안녕하세요. Hyosimi티비의 효심입니다. 오늘은 스텝 사 탄 포어 백 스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사 탄 포어 백 스텝인데요. 어, 이것도 기본 스텝이죠. 이제 포핸드로 풋워크를 이 전 시간엔 했고, 자, 이번 시간에는 포핸드와 백핸드로 다리를 뛰면서 스텝을 할 때 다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양, 양발을 약간 어, 비슷하게 놓는다고 처음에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라켓들은 반대발이 앞에 있는 게 정석이다 라는 분들도 있지만, 최근에는 이제 페이크 핸드가 많아졌잖아요. 페이크 핸드가 많아지면서 백핸드를 많이 하게 되고 하다 보니까 옛날 penholder 시대만큼 어, 라켓들은 반대발을 앞에 두고 맞고 순간 포핸드를 치기 편한 자세로 치지 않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우선은 양발 앞에 놓고, 또 이토미마 같은 그런 백을 주 무기로 하는 그런 선수들은 어, 라켓들은 발을 앞에다 놓고 막 스텝을 뛴단 말이에요. 네. 백하기가, 백 공격하기가 가깝고 포핸드도 공하고 가깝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답니다. 그러니까 기본 스텝을 뛰실 때는 우선은 양발을 평행으로 놓고 일자로 놓고 뛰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리는 일자로 놓고 어깨 넓이에 어, 일 점 오 배 정도, 어깨 넓이가 아니고요. 조금 넓게 가져가 주신다 생각하세요. 동호인분들이 대체적으로 다리 스탠스가 좁기 때문에 상체가 휘청휘청 많이 거리거든요. 다리를 좀 넓게 두고 일 점 오 배 정도로 둔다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천천히 치고 반대로 뛰어가서 백핸드 하고, 이거를 자, 런닝 하듯이 천천히 몸에다 먼저 익혀보도록 할게요. 따닥, 탕, 따닥, 탕, 따닥, 탕, 따닥, 탕, 이런 식으로 천천히 내가 가볍게 조깅을 한다 이런 느낌으로요. 따닥, 탕, 따닥, 탕 이렇게 다리를 스텝을 뛰는 거죠. 쳤으면 먼 발부터 뛰는 거죠. 풋워크하고 똑같아요. 먼 발부터 뛰어서 공을 친다. 먼 발부터. 갈 때 먼 발부터 뛰어서. 자, 포핸드를 치고 백으로 갈 때도 라켓들은 발이 먼저 다리가 떨어질 수 있게끔 따닥, 탕, 따닥, 탕 이런 식으로 첫 번째는 몸의 이 움직임, 리듬을 외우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잔발 스텝으로 한번 뛰어볼 건데요. 자, 어, 탁구대 길이가 백, 가로가 백오십이 점 오예요. 그러면 이쪽 팔에서 이쪽 팔 이렇게 벌리면 거의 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포핸드, 백핸드로 처리할 때는 그렇게 넓은 스텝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잔발을 뛰면서 작게 자리를 잡는 연습을 할게요. 우선 백핸드에서 자리, 여기가 백핸드라고 치면, 자, 이쯤에서 치고 포핸드에서 친다 그러면 작은 움직임만 가지고도 포핸드 중간 볼까지도 칠 수 있거든요. 움직이지 않고도 포핸드가 닿기 때문에 여기서 폴짝 너무 많이 뛰어버리는 게 아니라, 아, 여기는 백핸드 요만큼만 움직였을 때 포핸드 중간까지 공이 오는구나, 이 정도의 거리를 몸으로 느끼실 수 있게끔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만 옆으로 스텝을 뜬다, 이런 생각으로 작은 스텝으로 위로 뜨지 않고 낮게 깔아서 잔발 스텝을 뛰는 연습을 해볼게요. 딱 조금, 딱 조금. 이 정도면 저는 이제 오랜 기간 동안 탁구를 쳤기 때문에 이 정도면 포핸드 사이드까지 닿아요. 제가 지금 얼마 움직이지 않았거든요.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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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요 정도면 어, 그냥 웬만한 저 진짜 깊숙한 볼 아니면 다이기 때문에 포핸드 백핸드 할 때는 넓은 스텝, 위로 뜨는 스텝 말고 잔발을 이용한 아주 작은 옆 스텝이 필요하답니다. 그러니까 작은 스텝을 뛰면서 몸을 쫙 깔아놓고 탁 따닥 탁 따닥 탁 따닥 탁. 네, 작게 뛰는 연습을 그 다음엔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작게, 어, 자리를 잡으면서 뛰는 연습을 하셨다면 이번에는 중심을 넣어 볼게요. 자, 포핸드를 칠 때, 자, 이제 백으로 움직여야 되니까 중심을 앞으로 밀고 중, 포핸드 쳤죠? 그럼 마지막에 항상 라켓발보다는 반대발에 힘이 약간이라도 더 가게 힘을 준 상태로 반, 라켓발을 들어서 갈게요. 그리고 백핸드를 치고는 또 라켓발 쪽에 힘을 주고 반대발을 먼저 뜨게 해서 갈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중심 밀고 중심 밀어주고 밀고 따닥 밀고 따닥 이런 식으로 밀고 항상 어느 발이 항상 잘 떨어질 수 있게끔 밀고 차고 나갈 수 있게끔 중심을 넣어주고 따닥 넣어주고 따닥 이런 식으로 중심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넣어주고 넣어주고 다리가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 있게끔, 그냥 가운데서만 놓고 다리를 뛰려고 하면 잘 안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심을 이용해서 티, 그러니까 뭐랄까요? 누르고 튕기듯이 가는 거죠. 이렇게 밀고 나간다? 네, 이런 느낌으로 했어요. 밀고 나간다? 넣었어요. 밀고 나간다? 이런 느낌으로 중심을 한번 넣어서 스텝을 뛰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중심을 잘 밀고 넣어서 다리가 잘 떨어지는 상태가 됐으면 이번에는 그 공 하나 칠 때 항상 다리 중심을 두 번씩 뛰라고 했죠. 네, 주, 중심을 두 번 뛰면서 다리 스텝도 볼 하나에 두 번씩 뛰면서 한번 움직여 볼게요. 그래서 중심을 공을 잡을 때 한 번, 임팩트 할 때 한 번, 이렇게 한 번, 두 번. 여기도 잡을 때 한 번, 임팩트 할 때 할 때 한 번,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했다면 발끝도 같이 떨어지는 상태를 만들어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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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렇게 잔발을 계속 뛰는 거죠. 공 하나 칠 때 두 번씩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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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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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이런 식으로요. 넓은 스텝은 필요 없기 때문에 최대한 밑으로 깔아놓고 발끝을 콕콕콕콕 찍어주는 느낌으로 공 하나 칠 때, 그러니까 포핸드, 백핸드를 한 번 하면은 발끝을 네 번 뛰어야죠. 잡고 치고 잡고 치니까 이런 식으로 잔발을 계속 뛰면서 스텝을 해보시기 바랄게요. 이제 마지막인데요. 이런 식으로 공 하나 칠 때 다리까지 두 번씩 뛸 수 있다. 그럼 거의 어, 전문가 스텝 정도 될 것 같아요. 탁, 탁, 따닥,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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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닥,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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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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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탁. 네. 그럼 이번에는 이제 실전 스텝인데요. 실전 스텝은 공이 오면 탁, 탁 하고 먼 발부터 포핸드로 가기에는 여기서 한 박자를 이렇게 가면서 공이 벌써 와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먼 발을 민다기보다는 밀고 어, 공이 이쪽으로 왔을 때는 가까운 발을 딛는 거죠. 실전 스텝이에요. 이래야 공에 밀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가까운 발을 딛고 치는 연습을 먼저 해볼게요. 공을 치고 화쪽으로 왔어. 그럼 가까운 발, 라켓발을 딛고 이만큼 벌어진 거를 원래 내 스탠스로 맞추면서 찍고, 이 발이 따라왔죠. 임팩트 할 때. 자, 또 백으로 왔으면 가까운 발을 조금 벌리, 벌, 벌리듯이 딛고 또 벌어졌죠. 그럼 또 임팩트를 하면서 요 발에 내 원래 스탠스를 맞춰주는 스텝을 찍고. 그러니까 먼, 가까운 발을 먼저 탁 디디면 다리가 벌어지죠. 그러면 원래 내 스탠스를 맞춰주는 임팩트 때 그때 스텝을 뛰는 거예요. 벌리고 원래 내 자리, 원래 내 스탠스. 자, 벌리고 많이 벌어졌죠. 그럼 임팩트 하면서 중심을 앞으로 밀면서 원래 내 어, 다리의 넓이를 만들어줘야 또 뛰거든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치면 엎어지잖아요. 그죠? 벌렸어. 임팩트 하면서 중심을 앞으로 보내주면서 원래 내 스탠스. 벌렸어. 또 원래 내 중심을 앞으로 밀어주면서 원래 내 스탠스로. 이런 식으로 이제 가까운 발을 뛰면서 스텝을 뛰어보시면 화백은 완성입니다. 보세요. 벌리고 원래, 벌리고 내 자리, 벌리고 내 넓이, 착, 딱, 착, 딱, 착, 딱, 착. 네. 이런 식으로 다리를 이런 식으로 떼어주는 연습까지 하시면 거의 프로예요. 네. 포, 포어백 좌우 스텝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어, 백사이드에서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에 대한 영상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